GSL.
네, 2014 6 GSL 시즌 3 Code A 제2조 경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 경기 함께 하셨는데요. 지금까지 경기 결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병렬 선수가 첫 경기에서 이재선 선수를 2대0으로 잡아냈고요. 김대엽 선수와 이승현 선수의 경기에서는 뭐 여러 가지 서로 치고받는 그런 경기 결과가 나왔었는데 2대1로 김대엽 선수가 승자조에 올라왔죠.
네. 네, 보이는 것처럼 이병렬 선수와 김대엽 선수가 승자조, 이승현 선수와 이재선 선수가 패자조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자, 이병렬 선수와 김대엽 선수의 경기 바로 가보도록 하죠. 양 선수 경기 준비하고 있는데요. 자, 이병렬 선수는 좀 단단한 모습 보여주면서 이재선 선수를 2대0으로 잡아내면서 왔고, 김대엽 선수는 조금 불안불안한 모습을 보여줬었거든요.
네. 일단 제가 봤을 때 절대적인 것, 그러니까 이제 그 따로따로 놓고 봤을 때 경기력은 이병렬 선수가 사실 좋아 보이는데요. 이제 상대적인 것들까지 이제 고려해야 되다 보니까 김대엽 선수와 이병렬 선수가 실제로 맞붙었을 때 만약에 김대엽 선수가 좋은 경기를 보여준다고 하면은 사실 이전에 있었던 이승현 선수 때 김대엽 선수의 경기를 뭐 저희가 좀 좋게 좋게 이렇게 뭐 재밌게 이제 넘어가긴 했습니다만 사실 그 경기가 쉽지 않았던 경기라고 또 재해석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런 만큼 이번 경기가 저 패자전에 기다리고 있는 그 두 선수의 그런 분위기까지 읽어볼 수 있는 좀 기준이 될 수 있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요. 네, 양 선수의 전장은 님버스입니다. 이병렬 선수는 저그고요. 김대엽 선수는 프로토스. 과연 어떤 종족의 코드 S로 올라가게 될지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첫 번째 세트 가죠. 네, 님버스에서 승자전 첫 번째 세트 시작했습니다. 먼저 아래쪽에 위치한 저그 이병렬 선수.
Jin Air Green Wings Rogue.
네, 이병렬 선수 이재선 선수를 2대0으로 잡아내면서 승자조에 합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한시 프로토스 김대엽 선수.
KT Rolster Stats.
자, 김대엽 선수 재미와 예능 두 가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승자전에 올라와 있어요.
네, 쉬는 시간도 이제 있었죠. 아무래도 이제 강동현 감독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자신이 놓쳤던 거, 실수했던 것도 바로 잡을 수 있겠고, 심기일전 제대로 이제 집중하면은 원래 기본기가 있는 선수예요. 기본이 잘 되어 있는 선수라서 좀 더 이제 정교한 그런 플레이 가능할 거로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병렬 선수는 우측으로 먼저 대군주를 보내놓고 있고 그 이후에 위쪽 세로 쪽으로 대군주를 날려주고 있네요. 자, 김대엽 선수는 우여곡절 끝에 올라오긴 했습니다만 저그를 잡고 다시 한번 이병렬 저그를 만났고요. 이병렬 선수는 테란을 잡고 올라와서 프로토스를 만났습니다.
바로 뒷마당.
네.
뭐 이 전장은 서로 그냥 하나 안전하게 먹고 시작해라, 이런 컨셉의 어떤 전장이니만큼 일단은 안전하게 가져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지금 이제 이병렬 선수의 일벌레가 저기 앞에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요. 저 이유가 이 뒷마당 확장이 광자플러시 하기 좋아요, 이 맵.
아하.
네. 여기가 딱 좁은 기억, 저거 딱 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광물 3개 뒤쪽에 좁은 공간 있잖아요. 저기 수정탑 2개로 막아가지고 광자포를 하나 낼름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한 공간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뒷마당 확장이라고 방심하고 있을 때 상당히 이게 광자포를 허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일벌레가 patrol이죠. 예, 왔다 갔다 정찰해주고 있고, 양 선수 모두 이 맵의 컨셉에 충실하게 뒷마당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노정찰이죠.
네.
최대한 타이트하게 이제 최적화를 시켜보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뒷마당과 앞마당을 동시에 가져가는 이병렬 선수, 김대엽 선수는 뒷마당을 확보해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서로가 만족할 만큼 초반부터 부유하게 출발하고 있죠. 위치도 대각선이다 보니까 이건 중장기전에, 그러니까 서로가 최대한 먹을 만큼 먹고 뽑을 만큼 뽑고 조합하고 싶은 만큼 조합을 했을 때 누가 더 싸움을 잘하느냐 대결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이거는 뭐 순발력 대결이라기보다 자기의 계획과 그리고 생산성에 대한 어떤 자신감을 보여주는 양 선수예요.
네.
네, 어떻게 보면 김대엽 선수 스타일에 딱 맞는 전장이죠. 네, 안전하게 트리플 이후에 좀 조합을 갖춰나가면서 후반에 장점을 가지고 있는 선수니까 이런 전장은 굉장히 선호할 만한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것 같고, 자, 광전사 한기 이걸로 정찰 가나요?
여기서 이제 김대엽 선수가 조심해야 할 것은 전체적인 상황상 이병렬 선수가 뮤탈 쓰기 좋습니다.
네.
그래서 끊임없이 정찰해주면서 뭐 환상유닛 이런 것들 보내주고 둥지탑의 그런 그 존재를 확인하게 됐을 때는 미리미리 우주관문도 이제 준비해줄 필요가 있는 거고요. 이건 김대엽 선수가 이병렬 선수의 테크 상황을 항상 예의주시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주관문을 선택하는 김대엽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추적자도 아래쪽으로 내려보내고 있고요.
네,
대군주는 위로 올라갑니다.
뭐 광전사 한기, 추적자 한기부터 툭툭 건드려서 찔러보는 움직임이 이제 또 주요할 수가 있겠고요.
네.
자, 이거 난입은 좀 막아주는 게 좋겠죠.
저글링 3기.
네, 입구 심습이 된 것 같고 뭐 별다른 상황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네. 툭툭툭.
막아주고,
자, 추적자가 지키고 있기 때문에 숫자리 올라갈 수 없고요.
네.
오히려 한 기를 잃었습니다.
아예 뭐 우주관문 2개 운영 이런 것도 충분히 가능한 전장이에요. 뒷마당에 가스 욕심을 좀 많이 내고 있고, 그러면서 트리플까지도 네, 가능하고요.
오.
네.
근데 약간 이제 인구수 막혔고요. 대각선인데 예언자를 선택한 것은 조금 눈여겨볼 만하네요. 뭐 트리플을 가기 위한 네, 그런 발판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충분히 또 네, 좋은 수가 될 수 있고요.
가스처치 이병렬 선수 시작합니다. 자, 양 선수 모두 중반을 바라보고 있는 전략들이기 때문에 현재까지는 별다른 특이사항이 없고요.
최대한 이건 알뜰살뜰하게 소수의 유닛만 눌러주면서 부유하게 가겠다는 거죠. 지금 서로가 병력을 별로 안 찍었어요.
네. 예언자, 이제 이 예언자가 첫 번째 견제의 시작이 되겠네요.
네, 대각으로 쭉 달리면서 저글링 얼마나 이제 찍었나 눈으로 확인도 하고 일벌레도 잡아주면 될 것 같고요.
네.
대비가 잘 되어 있고 네, 대각선이고 이건 이제 정찰의 의미가 조금 더 강해 보이죠.
자, 트리플 굉장히 빠르죠.
자, 하나하나씩 그냥 무시하면서 잡아줍니다.
3kill.
오우.
3kill.
자, 빨간색 체력이 다 돼서야 뒤쪽으로 빠져나갑니다. 물벌레 3개 잡아줬어요. 김대엽 선수.
욕심내다가
아, 이게 잡혔네요.
잡혔나요? 아하.
음악종양 한번 끊어보려고 했던 것 같기도 한데 좀 아깝죠, 예언자.
그렇습니다. 점막과 바꾸기에는 예언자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더 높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네, 일꾼 3개 잡고 잡혔으면 굉장히 큰 손해입니다.
네.
그나마 다행인 건 이병렬 선수가 당장 프로토스의 트리플을 무조건 깨겠다라는 생각은 없습니다. 네, 최소한의 병력 유지해주면서 업그레이드 중심으로 저글링 편성하고 번식지 준비하고 테크를 올릴 네, 예정이기 때문에 뭐 이후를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네요. 김대엽 선수는 충분히 예언자 손실을 네, 만회할 수 있는 기회는 있습니다.
네. 김대엽 선수도 연결체 하나 더 가져갑니다. 진짜 여기는 작정하고 한번 붙어보자. 양 선수 그런 생각으로 서서히 자원 채취를 해주고 있고 테크 올려주고 있네요.
자, 이거 중간에서 덮치면은 굉장히 좋을 수가 있겠는데요. 저글링 더 누르고 있거든요.
바로 완료됐습니다.
자!
안 보여요? 모르나요? 모르나요? 모르나요?
역장 쓰기 진짜 어렵게 이게 파수기가 다 잡혔죠?
네. 파수기 다 끊어졌고 이병렬 선수의 저글링 위쪽으로, 하지만 역장으로 막아세우고 이쪽이 비었거든요. 광자가 충전.
네, 뭐 일꾼만 지키면은 괜찮을 수가 있겠는데요. 이게 잘못 읽었네요. 이병렬 선수. 상대가 타이밍 러시 들어오는 줄 알고 있었나 봅니다.
네.
가시촉수 3개 건설하고 뒤에 저글링 계속 찍은 거 보면은 예언자 이후에 뭐 01업, 푸시 이런 것들 생각이 있었나 봅니다. 근데 이거 완전 잘못 읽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헛다리 짚었죠?
근데 하지만 이제 금방 수정해주고 있죠. 네, 전체적인 큰 트레인 네, 그렇게 이제 변함이 없고 이병렬 선수는 오히려 네, 추가 부화장 가져가면서 지금 이제 혹시 모르니까 바퀴속을 하나 건설해뒀을 뿐이지 충분히 둥지탑도 네, 좀 욕심내볼 수 있습니다.
자, 중앙 쪽에 계속해서 저글링 뭐 별다른 무리한 움직임 보여주진 않고 있고요.
지금은 계속 그냥 저글링만 눌러주고 저글링 일벌레 여왕, 저글링 일벌레 여왕 이렇게 하다가 가스 남겨놓고 프로토스 뭐 뽑나 한번 본 다음에 맞춰가도 괜찮아요.
네, 감염충과 그리고 뮤탈리스크까지 뽑아낼 수 있는 시설들을 동시에 올려주고 있어요.
자, 관측선은 그대로 떠나서 정찰을 해줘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게 왜 이런 상황이 나왔냐면은 초반에 저글링으로 저 재련소를 봤던 게 오히려 좀 독으로 다가왔던 게 아닌가, 예, 이런 생각이 드는데, 워낙 서로 부유한 체제였었기 때문에 저렇게 뽑았다고 해도 뭐 복구가 불가능한 수준은 아닙니다.
네.
예, 이거 계속해서 시간 끌면서 뒤에서 나중에 덮치면 될 것 같고요.
여왕을 추가 안 했거든요. 그렇다면은 빠르게 군락 가서 울트라를 찍겠다는 건 아닌 것 같고 뮤탈 한번 눌러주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지금.
자, 아직까지는 그 체제를 확실히 선택하지 않고 있는 이병렬이고요. 둥지탑이 올라갔습니다. 우주관문 두 개 동시에 올려주는 김대엽.
오, 입구 이거 조심해야 돼요.
근데 이병렬 선수, 네, 근데 이병렬 선수도 이거 고민 너무 오래 하면 안 돼요.
네.
병력이 이게 지금 네, 어중간한 수로는 이 병력 잡을 수 없습니다.
뮤탈.
저글링만으로.
네.
뮤탈의 01업과 동시에 13기가 찍혔습니다. 이쪽 부화장 내줬고요.
13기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요.
네.
한꺼번에 덮쳐서 뮤탈리스크는 저 모선핵을, 예, 일단 첫 번째로 좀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 병력을, 그렇죠.
저것만 잡을 수 있으면 진짜 대박 나는 거거든요.
이 병력을 전멸시키고 타락해 살짝 섞어주면은 네, 우주관문 추가된다고 해도 그렇게 무섭지 않죠.
자, 이제 뮤탈이 날아오는데 한 개씩 날아오면 안 되죠? 오.
자, 한 번에 이병렬 선수 북치는 게 중요하고 김대엽 선수는 귀한 타이밍 잡아야죠.
자, 모선핵 잡히면 이거 큰일 나요.
네. 그러면 이병렬 다 갉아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빼는 게 좋죠 지금은. 네, 이미 뮤탈리스크 한 개 나온 것을 봤으면 추가 뮤탈리스크가 모이고 있다는 생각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1.4 모선핵!
자, 뒤쪽에 약간 쳐졌을 때 뮤탈리스크. 자, 모선핵!
아! 우와!
오!
우와! 10! 우와! 이거 터졌으면 난리 날 뻔했죠.
와! 오늘 김대엽 선수 예능신이 돕네요. 와, 진짜 이것도 아슬아슬하게 살아가면서 이 쪼이는 재미를 줍니다.
이게 뮤탈이 뒤쪽에 처진 애들이 한 2명 정도 있었거든요.
와.
네.
이게 뭉쳐서 갔으면은 저 10 남은 거 처리가 됐죠.
와, 진짜 아슬아슬했네요.
야, 10이 남았습니다. 결국 살려서 돌아갔고 이병렬 선수는 아쉽게도 눈앞에서 큰 대어를 놓쳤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하면 이제 김대엽 선수도 이제 다시 지조합해서 네, 뮤탈리스크에 대한 대비해주면서 충분히 진출 타이밍 노려볼 수 있죠.
네.
감염충 나오는 타이밍 좋고요. 예, 불사조 모여있기 때문에.
불사조 사업을 해주는 게 어떨까 싶은데, 네, 불사조를 추가적으로 눌러줄 거면은 사업이 되어야 뮤락기까지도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어요.
자, 파수기에도 좋고 불사조에게도 좋습니다. 진균이 들어가면 둘 중에 하나.
네.
한계가 필요하죠.
진균 준비.
김대엽 선수에게는 병력을 조금 넓게 넓게 배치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금방 불사조 사거리 안에 들어왔었던 것 같은데요.
역장!
자, 본인의 기지인데 들어가질 못하고 있어요.
여기서 추가 황전사 조금 섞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자, 뮤탈이 먼저 들어갑니까? 역장이 빠지려면 조금 시간이 걸리고요.
지금 뮤탈이 무섭기보단 저글링이 무서울 수 있어요.
네, 저글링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붙었어요.
진균!
저글링이 다 달라붙고 역장이 쳐졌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추가 황전사가 필요한데,
와, 뮤탈은 철저하게 불사조 사거리 바깥쪽에서 잘 싸웠고요. 진균이 부족해요, 진균.
자, 불사조가 최대한 뮤탈 잡아주고,
자, 여기
진균 없나요, 진균?
자, 이거 황전사 한 줄 더, 아, 일단 분광기 잘 잡아줬어요.
진균이 없네요. 추가 진균이 없어요.
와, 뮤탈 다 녹였습니다.
야, 잘 싸웠어요, 김대엽.
이게, 진균 에너지가 있는데 왜 안 썼나요?
아, 뭐 이게 컨트롤 꼬일 수도 있겠고, 네, 뭔가 이제 화면을 다른 곳을 보고 있을 수도 있긴 한데, 어쨌거나 이제 김대엽 선수가 정말 아슬아슬하게, 야, 지금 이제 저글링을 상대로도 잘 싸워줬죠.
자, 여기서 굉장히 많은 이득을 취하고 돌아가는 김대엽 선수고요.
네, 멀티도 날리고 불사조는 수가 그대로 유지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감염충 계속 뽑아야 되고요. 지금 불사조 가서 일벌레 한번 다 잡아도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일단 저그가 팔가스를 확보하지 못하게 되면서, 감염충!
자, 다 들어서.
진균.
이거 진균으로 정리 못합니다, 다.
네. 자, 여기서 핵심 유닛들 다 잡힙니다.
다 잡죠.
네, 악순환의 반복이에요. 네, 감염충 다시 뽑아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추적자가 조금 아깝긴 하지만, 네, 이미 뭐 불사조가 엄청난 성과를 거두고 있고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추적자를 더 이상 찍지 않고 아예 김대엽 선수는 돌진 광전사에다가 집정관, 네, 체제를 가져도 이제 괜찮습니다.
와, 저그 입장에서 저 불사조는 극혐입니다.
와,
극혐.
난리 났어요, 난리. 이 감염충.
또 잡고 정리가 안 되죠.
네.
정리를 해야 이거 이병렬 선수에게 기회가 생깁니다.
어우, 그래도 잡았어요. 뒤쪽에 불사조. 자, 빠져나갈 수 있나요? 그 수는 많이 주지
와, 대군주도
아, 이 정도 불사조면 원하는 플레이 할 수 있죠.
않았습니다. 네.
그렇죠.
와, 재미 많이 봅니다.
결국 이제 업그레이드 중심의 저글링 이후에 가스를 축적시켜 놓은 이병렬 선수이긴 해도 이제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이병렬 선수 아까 그 병력을 잡아내지 못했던 모선핵이 계속 머릿속에 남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팔가스를 빨리 확보해야 됩니다, 이병렬 선수.
야, 역시 후반에, 예, 조합 갖추는 능력, 후반 운영 굉장히 좋습니다, 김대엽 선수.
네.
네, 이거는 뭐 추가로 연결체를 가져가는 운영을 보여줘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다시 한번 6시를 깨고 와도 될 것 같네요. 예, 자원적으로 지금 저그가 프로토스 비해서 너무 못 먹었어요.
그렇죠. 이제 김대엽 선수는 뭐 현재 분위기가 좋긴 하지만 이제 슬슬 추가 연결체를 확보해야 될 시점입니다.
네.
자, 부화장 계속해서 시도를 해주고 있고, 그런데 사실은 언제든지 부술 수 있는 정도의 병력 규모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이병렬 선수가 다시 한 번 더 좀 자원을 일단 남기면서 어떻게 이제 병력을 맞춰줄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사실 지금 딱히 정답이 없습니다.
네.
지금의 김대엽 선수의 조합을 깨기 위해서는 일단 군락이 필요한데 아직 군락이 아니거든요.
네, 싸울 엄두가 안 나죠.
네. 자, 그리고 저글링들이 달라붙습니다만, 아, 거신.
아, 거신.
야, 여기는 완성돼 있었던 뭐 연결체가 아니라서 그다지 큰 타격이 아니거든요.
네. 그런데 이 지역.
게다가 지금 이제 이병렬 선수가 진균번식을 기대하기에도 쉽지가 않은 게 뭐 거신이나 추적자 한두 번은 맞아줄 수 있겠죠. 근데 맞으면서 불사조가 파고들어서 들어 올려버리면이 순차적으로 진균을 쓰는 플레이도 어렵고요. 그렇다고 해서 진균을 불사조에게 쓰자니 그것도 안 됩니다.
네.
네, 불사조 없어도 프로토스의 화력이 너무 강한 상태예요.
그렇죠. 그게 문제예요, 지금의.
진짜 막강합니다. 지금 지상 쪽 그리고 공중도
아, 깨질 수 없는 조합.
오, 저글링 다 녹아내립니다.
완전 제압하고 있고요. 뒤쪽에서 덮칩니다.
다 들어버리죠.
와, 여왕 다 들어버리고요.
와, 진짜 서울 구경 제대로 시켜줍니다.
김대엽 선수가 네, 한 경기 치르고 난 이후에 성장했네요.
GG.
GG. 야, 김대엽이 훨씬 더 강력해져서 돌아왔습니다.
네, 첫 경기는 약간 본인도 긴장을 했을 뿐이고, 예, 이제부터 완벽한 플레이를 보여주겠다라는 약간 뭐 좋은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중반, 후반을 바라보는 양 선수의 초반 빌드 자체도 후반 운영을 좋아하는 김대엽 선수에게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네요.
네, 이렇게 되면은 뭐 이제 남은 세트가 조금 더 있긴 하지만 이전에 있었던 이승현 선수와 김대엽 선수의 경기가 상당히 치열했다고 봐야 되겠죠. 네, 전반적으로 조금 전체적으로 플레이가 좋았던 이병렬 선수가 상대로 이렇게 좋은 경기를 보여줬다는 것은 김대엽 선수가 오늘 실력 괜찮다는 뜻이고, 초반에 예언자와 파수기를 너무 좀 허무하게 잃었음에도 이 정도의 중후반 이후의 상황을 만들었다는 것은 그만큼 초반에 실수를 하지 않았을 때 김대엽 선수의 후반 더 강력하다는 뜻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실수가 없었을 때는 진짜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상대방이 숨을 쉴 수 없을 정도의 운영을 보여주거든요.
그렇죠. 예, 초반만 조금 더 강력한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김대엽은 이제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로 거듭날 수가 있겠죠.
네.
예, 그러한 초반에 조금의 아쉬운 부분들을 고치면 될 것 같고, 이병렬 선수는 뭔가 꼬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상대의 의도를 좀 초반 러시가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했었는데, 예, 그때 뽑아놨던 44개의 저글링이 사실상 어떤 자원 소모가 좀 크게 느껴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렇죠. 자, 양 선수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두 번째 세트 가죠.